타자의 카운트 삼 구 몸쪽 모서리 볼이네요. 예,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지금 에이비에스에 근데 찍히지 않았나요, 모서리? 예, 이렇게 에이비에스에 찍혔거든요. 볼이네요. 예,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돌았네요. 이승엽 감독은 지금 스트라이크라고 다시 나와서 항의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스트라이크로 정정이 됐습니다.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좀 결국은 동점타를 허용하고 난 이후에 조금 흔들리고 있고, 롯데는
예, 황성빈 초구를 때렸고 중견수 안타. 다음 베이스를 노리겠다는 했고, 자, 불펜의 문이 열리고 나오는 선수는 바로 클로저 김택연.
김택연 선수네요.
김택연 선수에게 포아웃 세이브를 이승엽 감독이 맡기고 있습니다. 밀어내면서 이 타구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황성빈이 홈으로 스코어 이 대 이 동점.
타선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타자가 타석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비록 투아웃이지만
예,
이 위급한 상황을 이 어린 선수가 과연 어떻게 잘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타자의 카운트 삼 구 볼이네요. 예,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지금 에이비에스에 근데 찍히지 않았나요, 모서리? 예, 이렇게 에이비에스에 찍혔거든요.
글쎄요. 김택연 이승엽 감독은 지금 스트라이크라고 다시 나와서 항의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아마 주심들에게는 지금 전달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스트라이크로 정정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스윙을 체크할 것도 없이 지금 에이비에스에 찍혔는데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여기서 이 장면인데요. 오! 자.
태그 플레이가 상관없이 공을 잡고 베이스에 있었기 때문에 아웃으로 선언하겠습니다.
이 땅볼 타구는 유격수 쪽으로 굴렀고 전민재가 일 루에 빅터 레이예스를 땅볼 처리하면서 이렇게 이닝은 종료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주장
타구가 된다고 한다면
볼넷이에요. 예, 동점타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김명신 선수가 선택됐습니다. 이 구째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빅토 레이예스의 화려한 끝내기 그랜드슬램, 이보다 더 화려할 수 없습니다.